안녕하세요. 한국수자원공사 마스코트 방울이입니다. 이님, S님,
네.
네.
진님.
네.
잘 모르겠습니다. 아, 이런 소개팅도 가능해? 오, 나뭇잎? 되게 자연 친화적이고 개성 있으신 것 같아요. 등산화 맞죠? 데이트할 때 등산 갈 것 같아요. 신데렐라? 유리구두길래 깜짝 놀랐어요.
이거 지프로 만든 핸드메이드예요.
어? 제 예상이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신발 보고 환경 친화적일 것 같다고 했잖아요. 어? 몸빼바지. 농사하다 오신 거 아니에요?
농사 말고 봉사하고 왔어요.
오피스룩 같은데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어? 원피스였네? 되게 잘 만드셨다. 창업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물사랑 나누던 하시구나. 그래서 신발에 물 묻어 있었네. 오, 정장. 신뢰가 가요. 뭔가 멋지게 사람 잘 도와줄 것 같아요. 다 선택해도 돼요? 헐, 진짜요? 이님!
제가 하는 일은요, 신재생 수열 에너지 추진과 넷 제로 정수장에서 탄소 저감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S님!
제가 하는 일은요, 국민에게 필요한 사회적 가치 창출을 위해 물산업 혁신성장 생태계 조성을 하고 물사랑 나눔단을 통해 취약계층의 보호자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진님!
제가 하는 일은요, 노사의 협력과 국민의 신뢰를 위해 노동이사제를 도입하고 ESG 경영위원회를 설치했습니다.
다들 너무 멋지세요.
이게 바로.
수자원공사.
거든요.